질의하시죠.
네, 마무리로 다시 유기농 얘기를 하겠습니다. 2012년에 이 표기에 관련된 이 부실 인증 사태 때문에 유기농 시장이 급감을 하면서 아직까지도 그때만큼 회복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누구의 잘못이다를 가리기에 앞서서 일단은 시급한 것은 청장님께서 어떻게 하면은 우리나라 국민들이 유기농의 인증 그 제도, 인증 마크들을 믿고 유기농을 살 수 있는가, 사용하는가, 그리고 이 값이 1.5배 내지 2배가 되는 유기농에 대한 그 충분한 시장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 시장을 활용하지 못하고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그 실제로 아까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지만 농업에 있어서 AI는 유기농입니다. 조금 힘들더라도 제값을 받을 수 있고 더 많은 돈을 받을 수 있고 그리고 자기 이름을 써서 이 작물의 브랜드화 한다면 제가 보기에는 이 식품에 있어서의 브랜드의 최고 가치는 유기농의 딱지를 달고 나오는 게 최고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말씀드렸고요. 아까 오늘 의원님들이 말씀하시는 중에서 또 제가 좀 여러분들 좀 도와드릴 수 있는 게 있어서 한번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농약이요. 사고가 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제 많은 그 병들과 뚜껑이라는 것이 이게 한 군데서 나오고 이게 한 곳에 그 산업이 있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병으로 음료수도 만들고 약도 만들고 뭐 여러 가지들을 하죠. 근데 그 안에서 라벨을 어떻게 붙여서 농약이나 이걸 먹으면 안 되는 거, 먹으면 죽는 거라는 표시를 할 것인가라고 했을 때 사실은 사용자의 그 선택이거든요. 원래 브랜드라는 것, 상품이라는 것은 생산자의 것이 아니고요. 돈을 받고 팔았을 때는 이것이 소비자의 것이 된다라는 생각을 갖고 상품을 만들어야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너무 간단해요. 크게 이게 사실 사용하는 분이나 이 생산자들이 농약이다, 제초제다, 살충제다라를 너무 뻔히 알 것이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것이 팔려나가게 되면 사용하는 사람이 어디다 놓고 사용할지는 모르거든요. 그리고 또 하나는 금지의 색이 있습니다. 그리고 금지의 패턴이 있어요. 우리가 금지의 패턴으로 가장 쉬운 거 하나 말씀드릴게요. 노란색과 검정색의 스트라이프. 주의 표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 독극물에 대한 이게 먹어서는 안 되는 것에 대한 것을 딱 뭐 검정 뚜껑을 한다든지 어느 표시를 붙인다든지, 그리고 여기 옆에 있는 그림은 이게 대상 이 농약이나 제초제에 관련된 배추면 배추, 시금치면 시금치 그림으로 표시를 하면서 이것이 농약이고 제초제고 먹어서는 안 되는 거라는 것을 표현할 수가 있어요. 그것도 이게 그 우선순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잘 보시고 이 전문가를 잘 활용하시면 제가 보기에는 아까 박완주 의원께서 하신 그 걱정들은 바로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나중에 아, 이게 굉장히 간단한 거예요. 이게 이렇게 쉬운 거란 얘기를 해주면 돼요. 그리고 그 다음 거는 다음에 해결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요거보다 앞서서 제가 재료가 없어서 못했는데 이 독극물의 표시를 해줘야 돼요. 그게 뭐냐? 제가 보면 어느 한 곳에 노란색과 검정색의 스트라이프 패턴이 하나 딱 나와서 이거 먹으면 안 되는 거다라는 표시. 이런 거는 사실 비주얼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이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도움이 된다면 여러분들께 그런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